가슴이 답답하거나 이유 없이 왼쪽 어깨가 묵직했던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이 심장이 보내는 도움 요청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 경력의 심장내과 전문의로서 수많은 환자분이 괜찮겠지 하다 칠 분 안에 쓰러지는 장면을 봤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심장이 멈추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생존 신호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 가슴이 한 번이라도 답답한 그 순간 심장은 작게라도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신호를 놓칩니다. 가볍게 넘기고 일시적인 피로라고 생각하죠. 그 몇 분이 생사를 가르는 시간일 수도 있는데 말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심장마비의 평균 발작 간격은 단 칠 분입니다. 즉, 첫 통증이 시작되고 칠 분 안에 조치하지 않으면 심장이 멈출 확률이 급격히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서울대병원 순환기내과 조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가 처음엔 대수롭지 않았다고 답했죠. 그런데요, 이 칠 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생명을 결정합니다. 심장은 단 한순간도 쉬지 않지만 경고도 결코 헛되이 보내지 않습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심장내과에서 수많은 환자를 봤습니다. 한결같이 그때 알았더라면이라는 말을 남기셨죠. 이 영상에서는 바로 그 칠 분 동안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놀라운 건 대부분의 응급은 집안에서 발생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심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당신의 생존법입니다. 심장은 조용히 무너집니다. 큰 통증 없이도 작은 징후로 시작하죠. 처음엔 단순한 피로나 속쓰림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왼쪽 어깨나 등, 턱까지 묵직하게 당긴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 그건 혈류가 불안정해지며 나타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장은 통증을 직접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간접적인 통증이 나타나는 겁니다. 미국 심장학회는 이를 침묵의 심근경색이라고 부릅니다. 식은땀, 구토감, 어지럼증이 동반될 수도 있죠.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여성 환자들은 증상이 더 미묘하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여성의 경우 가슴보다는 명치 부분이 답답하거나 단순 피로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는 신경 감각이 무뎌져서 통증을 거의 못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욱 위험합니다. 소화가 안 된다는 느낌이 사실은 심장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건 이상하다고 느낀 순간 바로 병원을 찾는 것입니다. 괜찮겠지 하는 순간이 응급실로 향하는 첫걸음이 되기도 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 보고서에 따르면 심장질환의 조기 대응으로 사망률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즉시 검사를 받는 게 가장 강력한 예방입니다. 개인별 상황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이제 왜 이런 신호가 나타나는지 알아볼까요? 심장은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면 단 몇 분 만에 세포가 손상됩니다. 그 중심엔 혈류 장애가 있습니다. 혈관이 막히거나 좁아지면 피가 제대로 흐르지 못하죠. 이때 심근세포는 산소 부족으로 고통받기 시작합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흡연, 스트레스 이 네 가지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엔 동맥이 딱딱해지는 동맥경화가 급격히 진행됩니다. 혈관은 마치 오래된 수도관과 같아요. 안쪽에 찌꺼기가 쌓이고 흐름이 약해집니다. 그 결과 작은 응고물 하나가 심장으로 향하면 치명적인 결과를 낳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연구에 따르면 한국의 육십 대 이상 인구 중 두 명 중 한 명이 심혈관계 위험 요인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이 변화를 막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식단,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 네 가지 습관만 바꿔도 심장 질환의 팔십 퍼센트를 예방할 수 있다는 더블유에이치오의 발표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부터는 심장이 멈추기 전 칠 분을 버티는 방법, 그리고 평소에 심장을 젊게 유지하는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이어질 다음 파트에서 심장을 지키는 삼 단계 행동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이제부터는 심장을 지키는 세 가지 핵심 행동입니다. 첫째, 걷기 삼십 분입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미국 심장협회는 매일 삼십 분의 걷기가 심근경색 위험을 사십 퍼센트 줄인다고 발표했습니다. 중요한 건 빠른 걸음보다 꾸준함입니다. 하루 십 분씩 세 번으로 나눠도 효과는 같습니다. 둘째, 식단의 염분 조절입니다. 나트륨은 혈압을 올리고 혈관벽을 손상시킵니다. 하루 오 그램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국물 음식은 반으로 줄이고 간장은 찍지 말고 발라 드세요. 서울대병원 자료에 따르면 짠 음식 섭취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 수축기 혈압이 평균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낮아졌다고 합니다. 셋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심장은 감정에 직접 반응하는 기관입니다.
긴장이 지속되면 아드레날린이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명상, 기도 또는 가벼운 호흡법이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불면을 겪는 분은 취침 전 오 분 호흡 명상으로 맥박을 십 비피엠 낮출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것, 그게 바로 심장을 젊게 유지하는 기술입니다. 놀라운 건 칠십 대 이후라도 심장 기능은 회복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심장은 다시 뛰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개인별 상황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많은 분들이 심장 질환에 대해 통증이 없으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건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심장은 통증이 아닌 산소 부족으로 무너집니다. 즉, 느끼지 못해도 손상은 진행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오해는 운동을 많이 하면 무조건 좋다는 겁니다. 지나친 운동은 오히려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은 무리한 조깅보다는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서울의대 심혈관센터 연구에 따르면 주 사 회 삼십 분의 중강도 운동이 가장 이상적인 수치였습니다. 그리고요, 혈압약을 오래 먹으면 간이 나빠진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 약물은 대부분 간 대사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중요한 건 복용 중단이 오히려 위험하다는 점입니다. 약을 임의로 끊을 경우 심근경색 위험이 이 점 오 배 높아집니다. 이건 대한심장학회 공식 데이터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체중이 적당하니까 괜찮다는 생각도 버리세요. 심장 건강은 체중보다 내장 지방 비율이 더 중요합니다. 복부 둘레가 구십 센티미터를 넘으면 이미 위험 신호입니다. 스스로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은 반드시 혈압을 측정하세요. 심장은 아프기 전에 관리하는 장기입니다. 이제 심장을 위한 칠 일 회복 루틴을 드립니다. 이건 단순하지만 꾸준히 따라하면 놀라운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일 일차 짠 음식 줄이기. 국물은 반만, 간은 줄이고 향신료로 맛을 대신하세요. 이 일차 십 분 걷기 삼 회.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서 부담 없이. 삼 일차 스트레칭 십오 분. 특히 가슴과 어깨 근육을 풀어야 혈류가 좋아집니다. 사 일차 물 섭취 일 점 오 리터 이상. 탈수는 심장에 직접적인 스트레스를 줍니다. 오 일차 수면 칠 시간 확보. 더블유에이치오는 심혈관 회복을 위해 최소 육 시간 이상 수면을 권장합니다.
육 일차 감정관리. 웃는 얼굴은 혈관을 넓힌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작은 감사 일기를 써보세요. 칠 일차 검진 예약하기. 심전도와 혈압 체크만으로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병이 많습니다. 이 루틴을 반복하면 심장은 점점 안정되고 맥박이 일정해지는 변화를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건 지속성입니다. 칠 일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습관으로 만들어야 진짜 회복이 시작됩니다. 당신의 심장은 여전히 강하고 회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루를 새롭게 시작하세요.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이미 늦었어. 하지만 과학은 다르게 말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은 칠십 세 이후에 운동을 시작한 사람도 심장 기능이 평균 십팔 퍼센트 개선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즉, 심장은 나이를 모르고 자극을 기억합니다. 작은 변화라도 괜찮습니다. 티비를 보며 다리를 들었다 내리는 것, 식탁 의자에 앉아 어깨를 돌리는 것, 그 자체가 심장의 미세한 훈련이 됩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뇌와 근육이 다시 깨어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생각의 전환입니다. 심장은 감정에 반응합니다. 두려움과 불안에 머무는 마음은 맥박을 빠르게 하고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하지만 감사, 웃음, 기도 같은 감정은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혈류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런데요, 이건 단순한 마음가짐이 아닙니다. 서울 아산병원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정서를 자주 느끼는 노년층은 심근경색 재발률이 삼십칠 퍼센트 낮았습니다. 즉, 마음의 방향이 심장의 방향을 바꿉니다. 오늘도 한번 웃어보세요. 그 미소 한 번이 혈관을 넓히는 첫 걸음입니다. 심장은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그 리듬이 아직 당신 안에 있다는 것, 그게 바로 회복의 시작입니다. 어느 날 병원에서 한 육십팔 세 어르신이 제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심장은 한번 상하면 끝나는 건가요? 저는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꾸준히 돌보면 다시 뛰게 됩니다. 그분은 고혈압과 협심증을 함께 앓고 있었지만 매일 이십 분 걷기를 여섯 개월 동안 실천했습니다. 처음에는 숨이 차고 무릎이 아팠지만 두 달이 지나자 숨이 덜 차고 얼굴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최근 검사에서 심박 변동성이 회복된 걸 확인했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두렵지 않아요. 그 말에는 단순한 건강 이상이 아닌 삶의 기쁨이 담겨 있었습니다. 당신도 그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심장은 용기를 기억하는 장기입니다.
지금의 불안이 오히려 회복의 첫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하루에 심장을 위한 이십 분을 넣어주세요. 그 이십 분이 인생을 바꿉니다. 이제 여러분은 심장 관리의 기술을 아셨습니다. 단순히 지식을 들은 것이 아니라 당신의 심장이 다시 뛰도록 돕는 길을 발견하신 겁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지킬 기회가 됩니다. 한 분이라도 더 이 영상을 보신다면 그분의 심장이 다시 뛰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제 그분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가족, 친구, 부모님께 보내드리세요. 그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혈압이 오를 때 즉시 진정시키는 삼 분 응급 루틴을 다룰 예정입니다. 심장은 오늘도 쉼없이 당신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는 당신이 심장을 지켜줄 차례입니다. 끝으로 기억하세요. 건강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매일의 습관 속에, 숨 한 번의 리듬 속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심장은 여전히 당신 곁에 있습니다. 개인별 상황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